가보자고! 시작해 봅시다. 안녕하십니까, 에루형입니다. 오늘은 통영 나왔습니다. 통영에 오늘 선외기 문어 낚시 나왔습니다. 날씨 좋네요. 와이프랑 둘이 나왔습니다. 둘이. 오늘 날씨가 안 좋아가 낚시 못 가신 분들 많을 낀데, 그래서 비를 피해서 지금 남해로 왔습니다. 근데 여기도 적조가 왔다네. 이끼섬 쪽에는 지금 적조가 들어와 있어서 안 되고.
오케이.
아, 왔다. 한 마리 왔다. 문어 맞나? 오, 우와, 다리 살짝 걸렸다. 이야, 이야, 10분 만에 첫수. 10분 만에 첫수 했습니다. 첫수. 아, 좋았어요. 시작이 좋으면 항상 망하던데. 첫수 good. 문어 있네. 아니, 문어 있으니까 잡혔지. 끈적하게 올라타더라고. 지금 여기는 감시가 좀 붙어갖고 사람들이 감시치러 많이 왔대요. 오늘 뭐 배 다 나갔는데, 선외기 다 나갔는데, 감시배 반, 뭐 문어랑 무늬가 좀 비친다 해서 무늬 치는 사람들이 제법 많이 들고 왔어요. 오늘. 그냥 오늘은 그래서 선외기로 왔습니다. 쭈꾸미도 갈까 막 이것저것 생각도 많이 했는데, 쭈꾸미는 서해 쪽에 비가 너무 많이 오고, 그래서 오늘은 그냥 와이프랑 조용히 선외기로 왔습니다. 여기 문어 지금 2명 타는데 12만원, 3명 타면 15만원, 4명 타면 16만원인가? 운전하기 편하게 핸들형이고, 여기는 핸들밖에 없어 또. 그래서 중간에 앉아서 혼자서 선외기 타고 낚시하기는 딱 좋아. 오, 야문이 잘 돼요 확실히. 요즘엔 주간보다 야문이 확실히 잘 돼요. 근데 한 번씩 이제 주간도 물때 좋을 때는 내만해서 좀 나오는데, 요즘에는 확실히 삼천포나 이쪽에는 다 야문이 잘 되더라고요. 조만간에 감시치러 한번 와야겠습니다. 감시는 뭐 원래 제 찌낚시가 주종이라서 감시치러 한번 와야겠습니다. 한 200마리 안 잡으셨습니까? 두 분 가셨으면 한 400마리 잡을 수 있겠는데 거의 뭐 재난 영화 수준이죠. 오, 왔다. 한 마리 더 왔습니다. 아이, 좋다. 오늘 시작이 좋다. 두 마리째 올라옵니다. 문어야. 아하, 두 마리째 올라옵니다. 으차, 와, 다리 딱 한 개 걸립니다. 이렇게. 잘 나오는데? 아직 한 골도 못 탔는데.
감사합니다. 거의 뭐 저는 매주 라이브를 하니까요. 뭐 장르는 뭐 정말 다양합니다. 원래는 찌낚시였는데 시즌 따라 돌아다니면서 뭐 삼치도 하고 도보도 가고 원투도 가고 뱅에돔도 하고 감성돔도 하고, 돌돔은 안 합니다. 돌돔은 너무 비싸요. 배보다 배꼽이 더 커. 뭐 쭈꾸미도 하고 볼락도 가고 방어도 가고 부시리도 가고 다 좋아합니다. 저는 큰 거 좋아합니다. 큰 거. 큰 걸 못 잡아요. 친구가 한 놈 있는데 왔다. 왔어요. 세 번째 왔다. 아이고, 보고 가야 되는데. 아닌데, 문어인데. 누가 봐도 문어인데. 돌이라니. 이 사람이 문어야. 나는 문어야. 나는 문어야. 아이고, 구독 좋아요 누르고 가셔갖고 한 마리 더 잡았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구독자 한 번 늘어나서 또 한 마리 잡네. 야, 이러다 100명 되겠는데. 저희는 뭐 한 명 한 명 되게 소중합니다. 그냥 낚시 다니면서 봐주시니까. 와이프는 저를 한 명 늘 때마다 오, 늘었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집에서 맨날. 헤란 사모님이 음료수 갖다 준다고 오신다네요. 저 오네. 이야, 뭐 드리프트를 저 많이 틀었구나. 너무 심하게 트는 거 아닙니까? 너무 그렇게 왔어.
여기는 육개장 포장이 아니고
어?
여기 가리비 여자.
네.
육개장 포장이 몇 마리 있습니까 우리?
아니, 세 마리. 야, 너도 왔어?
아직 세 마리. 지금 잘 던진다. 섬치기 하시는 분들 잡았고
섬치기 한 사람 좀 잡았다고?
양식장 가실 것 같으면 지금 날물이잖아요. 어디까지 우리 어디 가보셨어요?
어?
어디 가보셨냐고?
여섯 잡았다고.
아니 어딜 가봤냐고? 어디 옮겨봤냐고?
저 화장실 밑에 좋아하고, 이끼성 앞에 갔다가, 저 밑에 어장 어디고, 한실 저 뒤에 거, 저 밑에 이리로 싹 돌아가 왔지.
준호 씨 분은 화장실에서 대각선으로 이렇게 쳐다보면 저기 뭐 중간에 삼각형으로 크게 뜬 데 있어요.
예.
까만색 빨간색 이렇게 한 개 털 더 바닥에 중간에 더 있거든요. 그 주변 데 주변에. 그 주변에서 날물에 문어 잡았어요. 오늘 육개장도 물 색깔 좋다거든요.
생각보다 괜찮던데, 안 나와.
어제 저쪽 가서 별로라던데 보통 날물은 여기 사실 여기 괜찮고 해보고 안 되면 올라와서.
올라갔다 다시 잠깐 온 거라.
아 근데 지금 타이밍이 그러니까 해보시고.
알겠어요.
예. 눈산 되네요. 시원하다. 여보, 따줄게. 응.
감사합니다.
네. 어우, 시원한 거 주네.
얼음이야.
응.
안에 얼음.
안에 얼음 있네요. 대구 비 오니? 아이고, 밥 좀 먹고 해보겠습니다. 아, 라면 하나 사려 먹어볼까? 예, 감사합니다. 라면도 끼니 주네요. 아, 또 맛있겠다. 맛있다. 오.
좀 더 남았어.
먹을게.
아, 뜨거워.
수고하세요. 그거 한 입에 왜 다 먹냐? 방금 끓였는데. 아닌데? 너, 그건 먹는 건데. 다 먹다. 라면 한 그릇 금방 먹지 뭐. 아, 뜨거운 거는 찬물 붓고 배에서 식히면 된다. 아무 때나 주세요.
뭐야? 뭐야, 설마? 에이, 아니다. 그래. 바닥이지, 그래. 아. 아. 끝. 로드요. 들으시면 놀랄 건데 알리의 랑스타코입니다. <laughs> 좋습니다. 국산이 있어도 안 씁니다. 거의 비슷하죠? 예, 비슷해요. 요즘에 솔직히 말씀드려서 알리가 진짜 잘 만드는 게 문어대, 그 다음에 쭈꾸미대, 두 개는 정말 잘 만듭니다. 제가 이거 지금 한 2년째 쓰는데 저희 동호회 동생들도 이거 거의 다 이걸로 다 바꿨습니다. 왜냐, 가격이 할인할 때는 제가 이거 살 때만 해도 25,000원이거든요. 이거 3kg까지 올려냅니다. 그렇죠. 거의 다 그래 속아요. 이거 갖고 3kg까지 올려내고 가벼워요. 솔직히 문어 하다가 어떤 사람들은 대 빠진 사람들도 많고. 랑스타코입니다. 랑스타코. 랑스타코 170인데 헤비대가 있고 H대가 있고 MH대가 있어요. MH로 사야 됩니다. 헤비대는 무거워요. 예. H대 사시면 안 돼요. NH대 사야 됩니다. 솔직히 이거 한 몇 개 사놓고 주변에 뭐 지인들 낚시하러 갈 때 뭐 같이 한번 가고 싶잖아요. 낚시하러 갈 때 문어 낚시 한번 가자 이래갖고 가는데 내 거 빌려주려고 하니까 비싼 거잖아. 좀 그렇잖아. 이거 사놓고 저대용으로 쓰다 보면 나중에 내가 이걸 써요.
릴도 알리 겁니다. <laughs> 릴도 도요거도 있고 다 바낙스도 있고 다 있는데 알리 있습니다. 이거 광군절 때 사면 한 25,000원, 28,000원? 지금 사면 좀 비쌀걸요. 한 3만 한 6,000원 할걸요. 릴도 알리에서 사는데 전부 다 요즘 다 이거 씁니다. 이거 갖고 3kg 그냥 땡겨냅니다. 릴은 하이와 200, 영어로 HAW 200 치면 나오는데 그게 릴이 5점대, 5대 4대 1입니다. 이것도 광군절이나 알리 행사할 때 사면, 쌀 때 사면은 27,000, 8,000원 합니다. 아, 두 개 사면, 쌀 때 사면 두 개 하면 6만원이면 삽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더블 핸들 나옵니다. 더블 핸들. 4점대는 없어요. 7점대, 5점대 있는데 기본적으로 더블 핸들입니다. 이렇게. 이게 25,000짜리입니다. 왔다. 뜰채. 사이즈 좀 된다. 아이, 사이즈 안 되네. 물살이 빨라가 역시 크입이네. 여보, 내 다리에다가 물을. 여기 한 마리 왔네요. 에휴, 오늘 힘드네. 자, 저는 이제 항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